의외로 드래프트 지명 못 받은 야구 선수. 고교 시절 타격으로 인정받아서 고교 최고 타자한테 준다는 이영민 타격상 받음. 근데 정작 신인 드래프트에서는 청소년 국가대표 중 혼자만 미지명. 드래프트 날 청소년 국대 애들이랑 피씨방에서 결과 보려고 케이비오 홈페이지 새로 고침만 눌렀는데 다른 선수들은 지명되고 게임하는데 혼자만 미지명이라 창피해서 막바지에 혼자 나와버림. 지명 못 받은 이유는 발이 느리고 수비가 약해서였다고. 감독이랑 트레이너가 엘지 롯데에 추천도 해줬는데 결국 입단은 실패. 그래서 제일 먼저 연락준 두산을 선택했음. 연봉 이천에 계약금 없이 신고 선수로 두산 입단. 신고 선수가 뭐냐면 정식 명단 밖 선수인데 드래프트 미지명 출신이라 성공 확률 솔직히 엄청 낮음. 아무튼 공육 시즌 끝나고 교육리그에서 미친듯이 뛰다 보니 김경문 감독이 관심 가지기 시작. 수비 때 몸 안 사리는 모습이 인상 깊었다고. 그래서 이천칠 년부터 일 군 출전. 초반엔 부진해서 양아들 소리도 들었는데 팬들한테 인상은 확 남김. 그리고 이천팔 년에 타격왕 포텐 제대로 터짐. 이게 끝 아님. 신고 선수 출신 최초로 메이저리그 밟음. 신고 선수에서 팀 프차. 그리고 이천이십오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까지. 그래서 누구냐고? 지명표에 없던 이름이 리그를 대표하는 이름이 됐다. 김현수.